어머니, 안녕하세요. 저는 보육반장이고요.
그게 뭔데요? 보육반장이요?
안녕하세요. 그 잠깐 말씀 좀 들어보세요. 혹시 평소에 인상이 좋다는 말씀 많이 들어보세요?
네, 저는 아이와 어디를 가야 할지 몰라서 마트를 주로 갔는데요. 그때 보육반장님이 다가와 주셨어요. 근데 처음에는 뭐지 이 사람? 이러면서 경계를 하긴 했었어요. 왜냐면 낯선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이 동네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시고 좋은 정보를 많이 주셔서 그때 자조 모임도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혼하면서 금천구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아이가 어릴 때 아팠어서 못해서 힘들었던 경험이 있어요. 그때 보육반장님들이 계셨다는 걸 알았더라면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 하는 아쉬움이 컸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경험을 하고 계실 어머님들에게 힘이 되어드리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보육반장 박승희입니다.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 네. 아, 그게 궁금하시다고요? 네.
저희 이렇게 만났어요.
아, 네. 저는 세 아이를 둔 가정맘인데요. 제가 이제 바쁜 시간을 조금 쪼개서 활동해 보니 저만의 힐링하는 시간을 갖게 되고 금천구가 점점 발전하는 것 같아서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저는 자주 모임이란 걸 잘 몰랐는데 여기 와서 엄마들이랑 얘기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너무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계속 하고 싶어요. <laughs>
어, 반장님하고 그 육아 상담을 하는 도중에 첫 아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많이 궁금했었는데, 그리고 좀 마음의 짐도 있었는데 부담감도 덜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정보 같은 걸 많이 알 수 있어서 좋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흥 일동 삼동 보육반장 이선정입니다. 재밌는 자조모임으로 힐링해 드리겠습니다.
그림책 육아 상담을 원하십니까? 저는 시흥 이동 사동 오동 보육반장 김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독산일동 가삼동 보육반장 박승희입니다.
상담 저에게 맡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산 이, 삼, 사동 담당하는 보육반장 최아름입니다. 여러분께 꼭 필요한 육아 정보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육아를 응원합니다. 출발!